안녕. 오늘은 오 일차였어요. 오늘 제가 맡은 학급의 수업을 참관하러 갔는데요. 그 교과 선생님께서 빈자리를 가리키면서 어, 저기 앉아서 참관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원래 교생은 참관을 교실 맨 뒤에서 하거든요. 그럼 그 빈자리 학생 어디 갔냐? 교실마다 마련된 이제 졸린 학생들이 잠 깨기 위해 나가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마련된 스탠딩 책상에서 자진해서 나가 있는 상태였고, 그 덕분에 제가 그 자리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. 고마워. <laughs> 근데 정말로 아이들한테 둘러싸인 채로 같은 책상, 같은 의자에 앉아서 수업을 들으니까 완전 무슨 친구 된 느낌이고, 정말 저도 같은 학생이 된 느낌이고, 그래서 더 좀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근데 아이들도 아마 저한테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친밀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저의 바람입니다.